여기는 마란이라는 곳입니다. 이슬라마바드하고 길기트하고 한 중간쯤 되는 곳인데, 어제 길기트에서 차를 타고 한 9시간? 8시간 정도 온 것 같아요. 좀 밤늦게 도착했는데 마란이라는 곳에서 늦게 와서 자고 이제 일어나서 이제 이슬라마바드로 가기 위해서 또 짐을 싸고 또 밥을 먹고 또 출발 준비를 해야 됩니다. 오늘로써 이제 이렇게 차를 타고 사진을 찍고 이렇게 희희낙낙하며 돌아다니는 이제 여행은 마지막이라고 봐야 됩니다. 이제 돌아가는 일에 집중을 해야 되고, 그리고 또 이제 여행 방식도 좀 바뀌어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러 사람들과 이렇게 승합차를 타고 지프차를 타고 다니던 그런 여행은 한 15년 가까이 해왔지요. 이제는 좀 더 자유롭게 모터사이클을 타고 좀 이렇게 다니는 여행을 좀 준비를 해야 되는데, 이게 절차가 너무 많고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 지금 아직도 별 진도가 없는데 아마 조만간에 모터사이클 종류를 선정해야 될 것 같아요. BMW를 살 것인가, 아니면 로얄 엔필드, 혼다, 그리고 할리 데비슨 지금 883 정도를 생각하고 있거든요. 883을 좀 커스텀해서 휘발유를 뒤에 싣고 다니면서 배낭을 메고 가는 그런 여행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로얄 엔필드를 사서 아마 다니는 것도 있을 거고. 현재 아직까지 결정을 못하고 있는데 뭐 시간이 되면 시간이 오고 있으니까 결정을 하긴 해야 될 겁니다. 인생살이 살아보니까 아무것도 없고 여행 또 다녀봐야 뭐 남는 것도 없고, 뭐 사진 찍어봤는데 찍을 때 즐겁지 돌아가서 볼 일도 없고 그냥 블로그 몇 장 올린 게 다고, 그 순간순간이 즐거운 것 같아요. 인생은 그 순간을 즐기는 것이지 미래도 과거도 어떤 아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 이슬라마바드로 가서 이제 한국으로 떠나야겠죠. 가서 직장생활에서 그 밀려있던 일들을 처리하고 또 동료들과 같이 열심히 또 생활을 이어가야 되겠죠. 그리고 다가오는 내 미래의 또 숙명을 받아들이고 열심히 또 살아가다가 자연으로 돌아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삶이다. 이런 것을 여행을 통해서 많이 깨달았고 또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어떤 간에 여기 마란이라는 데 여기 호텔인데 밤늦게 와서 호텔 이름도 모르고 어쨌든 좋습니다. 아침에 안개가 끼고 뭐 좀 신비스러운 느낌도 있고 강물소리도 좋고 좋네요. 이것으로서 길기트 발티스타인 지역 여행, 훈자 여행 다 마무리하고 이제 한국으로 돌아갑니다. 화이팅! 엄마일 가는 길에 하얀 찔레꽃 꽃 하얀 이파 맛도 좋지. 배고플 땐 가만히 따먹었다오. 엄마 엄마 부르면서 따먹었다오. 밤 깊어 까만데 엄마 혼자서 하얀 발목 바쁘게 내게 오시네. 밤마다 보는 꿈은 하얀 엄마 꿈. 산등성이 너머로 흔들리는 꿈.